음, 얘 여기 레이 들어가니까, 오, 나는 이제 흰색 차도 이렇게 잘려 보이니까, 잘려 보이니까 조금 더 나가면서 반응을 봐야지. 조금 더 나가면서 반응을 보는 거야. 길게. 그렇죠. 그렇죠. 이제 다 보이죠? 들어가고, 뭐 합류, 뭐 끼어들기는 양보해줘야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비상등을 켜주시면 됩니다. 어, 우측 깜빡이. 이제 앞에 직진 신호면 대부분은 어때요? 오른쪽 보행 신호가 들어오지만, 어, 꼭 백 퍼센트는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예측 출발하지 말고 항상, 항상 신호를 잘 보셔야 되고요. 이때는 멈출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줄이고 반바퀴 보고 앞에 보고. 오케이. 한 칸 정도 옆으로 가는 거는 아, 우리 뒷차들이 어느 정도 예측은 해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대부분 끝차로 이렇게 버스 정류장 되고 하니까. 이제 한 칸만 왼쪽으로 차 안 오네. 부드럽게. 내가 속도가 느릴 때는, 어, 어떻게 해야 돼? 핸들 조향을 조금 더 각을 많이 돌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라는 게 뭐 확 돌리라는 게 아니고 한 사분의 일에서 반바퀴 내외로 조금 이십, 삼십 킬로미터에서는 어, 이렇게 빠를 때는 막 사십, 오십 킬로미터 이상 될 때는 내가 핸들을 반바퀴까지 돌리면 큰일 나지. 그런데 이십, 삼십 킬로미터에서 내가 끼어들거나 어, 차로 변경할 때는 조금 더 돌려줘야 차가 들어갈 거야, 앞머리가. 또 너무 스며들듯이 가려다 보면 직진하는 상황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왼쪽 차선으로 조금 더 붙여서 핸들 조향을 조금 미리 해주든가, 안 그러면 또 크게 꺾어야 되지. 아니면 이렇게 앞에 차가 있어서 공간이 없을 때는, 이런 안전지대 원래 지나서 꺾어야 되지만 공간이 없을 때는 미리 이 정도, 그죠? 거의 사분의 일 바퀴, 그리고 다시 사분의 일 바퀴, 다시 원위치. 이해되시죠? 음, 이제 좌측 깜빡이 켜놓을게요. 우리 좌회전 할 거고요. 어, 비가 뭐 한두 방울 온다. 아니, 비가 온다고 운전 안 해. 눈이 온다고 운전 안 해. 뭐 밤이라고 운전 안 해. 운전 언제 해야 돼? 그죠? 날씨 좋은 날 그니까 미리 좀 운전을 했으면 비가 와도 운전을 할 수 있었잖아. 그런데 뭐 날씨 좋아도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은 또 미루고 또 미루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정말 늦었다. 그러니까 바싹 하셔라. 이제 좌회전이고요. 앞차 따라서 부드럽게 출발. 좌회전해서 다음 경로까지 미리 체크하기. 우리 신호 괜찮네. 유도선 너무 앞차는 역주행이야. 저렇게 유도선 안으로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살짝 유도선 왼쪽 타이어로 밟거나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양쪽 타이어가 다 유도선 안으로 왼쪽으로 들어와 버리면 역주행각이죠. 이제 자곡 아이씨, 여기는 강남 쪽이고요. 어, 이제 저는 세곡동에서 출발을 하고, 어, 계속 직진해서 램프 in, 램프 들어간다는 표시입니다. 동부간선도로. 아, 비도 조금씩 오고 좋다. 재밌어. 얼마나 재밌어요? 너무 재밌죠? 운전은 하면 할수록 참 좋아. 이 신세계가 펼쳐진다. 운전은 하게 됐을 때 내가 운전을 잘하게 되면 운전 전후의 삶이 나뉘어버려. 내가 운전 못했을 때의 삶과 운전 잘했을 때의 삶은 완전히 틀리다. 자랑하는 겁니다. 예. 나는 너무 좋아. 운전을 잘하니까 아주 그냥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제 이렇게 비가 오죠? 조금씩. 그런데 뭐 많이는 안 오네요. 아주 스물스물 오고 있어요, 비가. 이제 우리는 한 칠 킬로미터 이상을 직진입니다. 내부순환로. 그러면 이제 합류 준비, 램프를 들어가고 나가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합류. 길이 이제 없어질 것이고 우리는 합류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죠. 음, 스물스물 스물스물 흐름에 맞춰서 움직여줘야 나에게도 기회가 옵니다. 아무리 정체 구간이라도 지금처럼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움직여줘야 내가 그 차간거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가만히 멈춰서 깜빡이 켜면 가만히 멈춰서 양보를 해주나요? 다른 차들도 봐요. 다른 차들 어떻게 들어가는지, 양보해주는 차는 어떻게 양보를 해주는지 좀 보면 같이 조금씩 움직이면서 해주잖아. 얘가 들어올 공간만 자꾸 확보를 해주면서. 이제 우리 칠 킬로미터 이상 직진해야 되는 상황이죠. 좌측 깜빡이 분당 수서로. 어, 이제 내 차를 기다리고요. 우리 쪽 점선이니까 지그재그로 한 대씩.
음, 얘 여기 레이 들어가니까, 오, 나는 이제 흰색 차도 이렇게 잘려 보이니까, 잘려 보이니까 조금 더 나가면서 반응을 봐야지. 조금 더 나가면서 반응을 보는 거야. 길게. 그렇죠. 그렇죠. 이제 다 보이죠? 들어가고, 뭐 합류, 뭐 끼어들기는 양보해줘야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비상등을 켜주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미리 들어올 필요 없었어요. 저 앞에서 들어가도 되는데 저는 앞에 차가 들어가길래 길이 없어지는지 알았어. 미리 들어올 필요 없었지? 이제 앞차 양보. 그럼 나는 양보를 누구를 해줘야 돼? 이 옆차를 양보해 주는 게 아니고 내 앞창문으로 보이는 차를 양보해 주는 거죠. 어, 저 오른쪽에 까만 차. 그러면은 내가 얘를 양보해 줄 거야. 그러면 그래도 양보해줘도 난 지금 악셀을 살짝 밟았다 뗐다 하지 브레이크를 안 써요. 왜? 지금 앞에 앞에 차가 어느 정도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막 브레이크를 쓰면서까지 양보해 주진 않아. 얼마나 내가 또 비상등 받았잖아. 아, 정말 지겹게 비상등 감사 인사를 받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을 받는 거야. 아, 제 영상 보면 진짜 제가 양보를 하도 잘하니까 흐름에 맞춰서 잘 해주니까 다른 차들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아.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때요? 어, 어때? 계속 나한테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기분 좋아. 그런데 초보분들이 자꾸 아직 실력이 안 된 상태에서 막 비상등 매너 챙기지 마세요. 제발. 그거 늘 누르다가 그냥 전방주시 안 되고 위험해져요. 운전이 늘면 매너는 챙기시고, 그리고 우리가 초보를 붙여놨기 때문에 당연히 비상등을 안 켜도 얼마나 힘들고 긴장하고 있는지 운전 경력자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 자신이 없으면 위험하다고 초보 안 붙이는 분들이 있어요. 앞에서 휙휙 들어온다고. 아니에요. 초보 운전은 반드시 붙이셔야 되고, 본인이 실수할 수 있고 급브레이크 밟을 수 있고 또 그죠? 어, 돌발에 빨리 대처 못해서 합류 못할 수 있고, 그럼 뒷차가 자꾸 나만 따라오다가 같이 피해를 보잖아? 근데 우리가 초보 운전을 붙여놓으면 벌써 다른 차들은 이미 완전히 내 앞을 다 옆으로 빠져서 어느 순간 내 뒤에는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서둘지 말고 하세요. 운전.
Check.
음, 이제 스물스물 한 이십 킬로미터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이 정도 흐름도 굉장히 좋아요. 악셀로만 조절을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우리 차로가 너무 흐름이 좋은데 왼쪽은 꽉 막혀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얌체가 훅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렇게 차간거리가 좁을 때는 깜빡이는 대부분 킵니다. 깜빡이를 안 켜고 막 갑자기 들어오는 친구들은 대부분은 조금 차간거리 있을 때 좀 칼치기 하듯이. 그런데도 간혹 깜빡이를 안 켜고 갑자기 들어온 친구들이 있을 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집중하고 신경은 써야 돼. 그런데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그런 질문을 했어요. 아, 제가 지금 앞에 보기가 너무 바빠서요. 사이드 미러도 못 보고, 어, 룸미러도 못 보고, 어, 내비도 못 봐요. 아, 당연한 겁니다. 사이드미러 보고 룸미러 보고 내비 보고 길 찾을 정도면 이미 찐초보는 벗어났다고 봐야 돼요. 그죠? 자, 당연히 모든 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이드미러는 필요할 때만 일단 보시고요. 룸미러까지 나중에 봐주면 좋지만 꼭 룸미러를 지금 초보 때 안 본다 그래서 막 되게 위험한 일이 발생하진 않아요. 그런데 전방주시를 내가 제대로 못하게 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차로 변경할 때 내가 필요할 때만 일단 사이드미러 보시고요. 물론 자주 십 초 간격으로 자주 봐주시면 좋죠. 그런데 어쨌든 처음에는 전방주시가 가장 중요하고요. 좌우와 후방은 우리 경력자, 우리 선배들, 저를 포함한 베테랑 운전자분들이 여러분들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쓸데없이 자꾸 차선 쏠리는지 그거 체크하지 말고 전방을 먼저 보고도 내가 얼추 똑바로 갈 수 있어야 돼요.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이걸 계속 어떻게 보면서 맞춥니까? 전방을 보고 내가 쏠리지 않을 정도의 감이 생겨야 그 다음에 이제 좌우 살짝씩 보면서 어, 폭도 좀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전방 주시가 가장 중요하다. 전방 주시가 제대로 되고 나서 그리고 미러보고 룸미러 보고 내비 보고 길 찾는 거는 정말 마지막 관문이라고 보셔야 됩니다.